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해양방송 씨씨티비입니다. 장마가 잠시 소강 상태에 접어들면서 날은 다시 무덥겠습니다. 낮 기온이 올라 대기 불안정이 더욱 강해지면서 일부 지역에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바다는 전날 물결이 이 미터에 달했던 제주 앞바다에서 일 미터 안팎을 보이며 잦아들었습니다. 다만 전 해상에 해무가 껴 시야 확보에 더욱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씨씨티비로 바다 상황 보겠습니다. 대산항은 오늘도 짙은 해무 때문에 수평선이 희미합니다. 서해안에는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으로 바다 안개가 끼겠고요. 다행히 해황은 물결과 바람 모두 거의 일지 않으면서 안정적인 편입니다. 해운대 앞바다 보겠습니다. 하늘엔 구름이 가득합니다. 현재 부산에는 보슬비 정도의 약한 비가 내리고 있고요. 해운대 해수욕장은 개장해서 모래밭에 파라솔도 설치돼 있지만 물결이 약 일 미터로 일면서 안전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여수도 바람과 물결 모두 가벼워 바다가 평온합니다. 건너편에 있는 산 아래로까지 구름이 내려앉은 모습입니다. 낮 기온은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고요. 습도도 높아서 체감상 더 덥고 불쾌지수도 높겠습니다. 조석정보 보겠습니다. 대조기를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고조 때 해수면은 더 높아지고 조차도 커지겠는데요. 인천에서 오후 네 시 삼십사 분경 칠백삼십구 센티미터로 해수면이 차오르고 밤 열 시 사십사 분쯤 백이십이 센티미터로 저조가 나타나면서 일 최대 조차는 육백십칠 센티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침수 가능 지역도 나왔는데요. 상습 지역이죠. 마산에서는 고조 시각 전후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연일 이어지는 비로 인해 지반도 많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해안가 저지대에 계신 분들은 안전사고에 대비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조류 정보는 부산항 입구로 살펴보겠습니다. 조류의 세기가 가장 빨라지는 최강유속은 오전 아홉 시 이후로 세 번 발생하겠는데요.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경과 오후 세 시 삼십육 분경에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 노트로 비슷한 세기의 최강유속을 보이다가요. 밤 열 시쯤 썰물 때 나타나는 최강유속이 일 노트로 하루 중 가장 빠른 흐름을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주간 항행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칠월 셋째 주 주간 항행정보입니다. 우선 항행통보 정보부터 보시죠. 동해안 울산항 부근의 등대 현황이 바뀌었습니다. 울산항 동방파제 서단 등대 광달거리가 십사 해리에서 십구 해리로 변경되었습니다. 남해안 남해도 물건항 항내에서 파제제 신축공사를 진행 중입니다. 항해 및 조업 선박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해안 비금도 부근의 등대가 신설되었습니다. 등대명은 비금도 북서방 신안불로 기상탑 등이며 광달거리는 십 해리, 등색은 백 등입니다. 항해 및 조업 선박은 참고하시어 안전운항하시기 바라며 자세한 정보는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항행경보 정보입니다. 남해안 거제도 고현항 부근에서 해상사격 훈련을 실시합니다. 일시는 칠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삼 일간이며 공구 시부터 십칠 시까지입니다. 동해안 포항항 부근에서도 해상사격 훈련을 실시하는데요. 일시는 칠월 십삼일과 십오일 양일간 공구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입니다. 서해안 흑산도 남서연안에서 칠월 십이일부터 십육일까지 오 일간 공팔 시부터 십팔 시까지 해상사격 훈련이 있을 예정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시기 바라며 항해 및 조업 선박은 훈련 구역에 접근 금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칠월 셋째 주 주간항행정보였습니다.